이제 판사들이 이제 재판의 독립은 절대적 가치라는 그런 취지의 주장을 했는데요.
예. 으흠.
어, 좀 안타까워요. 이 재판의 독립은 왜 있냐면 국, 이 공정한 재판을 통해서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거예요.
네. 음.
그 법원은 법원은 어떠냐면 헌법을 보면 맨 처음 총강, 그 다음에 국회, 그 다음 대통령, 그 다음에 법원이에요.
네.
삼권 분립도 안 해요.
예.
헌, 헌법재판소도 있고 뭐 선거 관련해도 있고 삼권 분립은 정확한 표현은 아니에요.
음.
권력 분립인데 권력 분립이 왜 있냐면 기본권을 보장하기 위한 거예요. 인간은 존엄하다, 다 자유롭고 평등하다. 이 헌법적 가치를 수용하기 있는 거예요.
음. 네.
그 백삼 조 이하에 나오는 그 사법권은 재판을 절대적인 가치로 목적적인 것이 아니고 국민의 기본권을 위한 그 수단이에요.
으흠. 네. 으흠.
그런 제도적 장치이고 그 앞에 총강 부분에 국민주권주의가 나와 있어요.
예. 으흠. 음. 예.
그 사법권조차도 국민이 만든 것이고 그 국민의 봉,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로서 공무원인 거예요.
으흠.
그리고 민주주의에 복무하는 사람들인 거예요.
음.
그런데 어떻게 재판 독립을 자기들이 특권인 양 그 헌법에 대한 깊은 통찰적 이해들이 부족한 것이어서 이거는 그런 대법원의 구체적인 파-, 판결로 촉발된 것이잖아요.
어. 예. 예.
저는 인혁당 사법살인 이후로 법치의 근간을 뒤흔든 그 아주 굉장히 그 결정적인 사건이기 때문에 중, 어, 중대한 파면에 이를 정도로 중대한 사건이라고 생각을 해요.
으흠. 음. 네.
이 판결로 인해서 대법원은 판결의 사법 신뢰 잃었어요.
예. 음.
책임을 져야 돼요.
음.
그 왜냐하면
그 이재명 후보 파기환송 사건 말씀하시는 거죠? 예 예.
맞습니다. 그거는 그 왜냐하면 절차적으로 이제 외관상으로 보더라도 이렇게 그 삼십구 일인가요?
예.
그 만에 단기간에 성 삼십육 일 만에 선고됐고 소부 배당 두 시간 만에 전격적으로 회부를 하고 전합에 대해서 구 일 만에 이 과정에서 이렇게 단기간 내 선고되면 다 상고 기각이에요.
으흠. 삼십육 일. 예. 예. 전압. 예.
이 파기환송이 나올 수가 없어요.
예.
심지어는 반대 의견, 그 이응구, 오경미 그 두 법관, 법관 대법관이죠.
예. 예. 예예. 맞습니다. 법관 대법관. 예.
뭐 대법관이죠.
예. 대법관.
저스티스죠.
예.
그 판결에 아 뭐 편파적인 건 아니에요.
<laughs>
저희 이유를 찬찬히 읽어보고 드리는 말씀이에요.
예. 네.
거기에 보면 실질적인 토의와 숙고가 없었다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날림이었다는 거죠. 이미 결론을 아 표현이 좀 그런데 어, 튀어나오네요.
네. 예.
그냥 이렇게 아주 충분한 숙고 없이 시간을 부여하지 않고 결론을 정했다는 거죠.
예. 그렇죠.
심지어 파기환송도 진지하게 검토했을 것 같아요.
음.
그 정도로 이 절차의 문제에 있어도 그렇고 마치 군사작전하듯이 그 다음날 서울고등에 그 기록이 송부되고 우편 송달도 생략하고 바로 집행관, 이거는 군사작전이고 이거는 절차상에도 문제이고 그 결론에 있어서도 가만히 살펴봐요.
네. 그러니까요. 예. 으흠.
그 판단 기준은 국민 전체에 대한 인상이었어요. 예를 들어서 그 골프장 발언 관련해서 골프의 사진이 조작되었다라고 말했냐, 골프를 친 것이 조작되었다라고 했냐, 그 두 가지 전체적인 인상을 보는 거잖아요.
네. 예. 쳤냐. 예. 예.
원심 판사들은 피고인을 계속 봐가면서 직접적인 증거 조사를 하면 심증을 형성한 거예요.
예. 음음.
충실해요.
네.
근데 이걸 가지고 그 다시 한번 읽어보고 이거를 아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건 이 항소심 판사 세 명의 판사 두 명의 대법관도 있는데 그 중에 여러 가지 가능성이 다의적인 해석이 가능한데 그 중에 가지고 이건 유죄다.
음음. 음.
결론에 있어도 수긍하기 어려워요.
네.
이거는 대선 개입이고 사법 쿠데타라는 시도가 동의할 수밖에 없어요.